자, 여러분들 다섯 문제 다 풀어봤죠? 우리 같이 한번 해설을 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1번 AN, BN이라는 수열이 주어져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AN 더하기 BN이 4에 수렴을 하고 AN 곱하기 BN이 3에 수렴을 한다. 그랬을 때 우리 AN 빼기 BN의 제곱은 어디에 수렴을 하겠느냐, 이거를 구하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열의 극한을 계산하고 싶은데 거기에 수렴하는 수열들이 주어져 있으면은 우리 수렴값들 가지고서 사칙 연산을 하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쉽게 해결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구해야 될 게 요 아이의 극한을 구하고 싶은 거죠. 네. 요 아이의 극한을 우리가 구하고 싶은데 우리가 수렴한다는 걸 아는 게 요렇게 생긴 요 수열이 수렴을 한다. 요거 알고 있고 AN 더하기 BN이 수렴한다는 거 알고 있고 그 다음에 AN 곱하기 BN이 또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내가 이 아이의 극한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아이를 얘하고 얘 사칙 연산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으면, 그러면 수렴하는 수열들의 사칙 연산이니까 그냥 수렴값들 집어넣어가지고 여러분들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네. 이런 문제는 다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어렵지 않게 우리는 곱셈 공식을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 an 더하기 bn의 제곱에서 우리 4an, bn은 요걸 빼주는 거예요. 요거를 빼주시면은 요게 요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식하고 이 식하고 같은 식이니까 우리가 요 식에다가 limit를 취해주나, 네, n은 무한대로 이렇게 보내나, 이 식에다가 전체에다가 limit를 이렇게 취해주나 똑같은 거죠. 네, 이 식 전체에다가 조식이랑 조식이랑 같은 식이니까. 근데 이렇게 해놓고 나면 우리가 아는 게 얘 수렴하는 수열이고 얘 수렴하는 수열이니까 얘 어디에 수렴한다 그랬냐? 4에 수렴한다 그랬고 얘 3에 수렴한다 그랬네요. 그럼 얘 수렴하는 수열들 지금 두 개 곱한 거고 그 다음에 얘 더하기 빼기 한 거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수렴값들 사칙 연산하면 된다. 그러니까 얘가 4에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얘는 4의 제곱에다가 얘 4 곱하기 AN, BN은 3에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4. 그래서 16-12에서 4가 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수렴하는 수열들로 이루어진 그런, 수렴하는 수열들의 사칙 연산으로 이루어진 그런 수열은 우리가 쉽게 수렴값들을 활용해서 그들의 극한값 계산해 줄 수 있다. 요거 하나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2번, 이게 이제 1번이죠. 네, 1번 이렇게 푸실 수 있고, 그 다음에 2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2번 어떻게 돼 있냐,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2가 5에 수렴을 한대요. 네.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2가 5에 수렴을 한다. 그럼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겠냐? an 플러스 2가 5에 수렴을 하면은 2는 n이랑 아무런 관련이 없잖아요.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 플러스 2가 5에 수렴을 하려면 an은 3에 수렴을 해야죠. 그러니까 그 첫 번째 조건으로부터 여러분들이 아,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3에 수렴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고, 그러면 3-2an은 결국 수렴하는 수열들에 대한 사칙 연산이니까 3 빼기 2 곱하기 4 얘 계산을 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3이 되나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n이 무한대로 갈 때 3-2an 이렇게 되면 3 그냥 3이고 얘 3에 수렴하는 거 아니까 2an은 어디 수렴하겠냐? 2 곱하기 3 이렇게 수렴하겠죠? 아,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되는구나. 2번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이제 계산을 해줄 수 있겠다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3번. 이제 수열 쪽 문제를 푸시면은 우리 3번처럼 우리 맞냐 틀리냐, 예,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런 반례들이 있으면은 반례들이 나올 때마다 좀 외우다시피 공부를 해주세요. 그래서 반례를 많이 알고 있으면은 이런 참 거짓을 따질 때 여러분들이 많이 유리하니까 이런 애들이 나올 때마다 좀 잘 정리를 해주시고, 예, 그 반례들을 좀 많이 기억을 해주시면은 나중에 훨씬 편하게 이런 문제들 해결을 해주실 수 있어요. 3번 보시면은 수열 AN에 대해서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가라. 보죠. 기역번 AN이 수렴을 하면 AEN도 수렴을 하냐. 네. 그래서 기역번에 우리에게 물어보는 게 우리 AN이라는 수열이 수렴을 하면, 네, 그러면 A의 EN도 수렴을 하냐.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게 AN이 수렴한다는 게 n이 아주 커지면은 AN 값이 어떤 실수값에 다가간다는 얘기죠. 그럼 AN 전체가 실수값에 다가가는데 짝수 번째 항은 안 다가가겠냐? 짝수가 됐건 홀수가 됐건 무조건 다 다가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true구나. 네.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알 수 있고, 대신에 이거는 안 되겠죠. 예, 이거는 우리 짝수 번째 항이 어떤 실수에 수렴을 한다, 실수값으로 다가간다, 그것만 가지고는 우리 홀수 번째 항이 어디로 수렴하는지 보장이 되지 않고, 홀수 번째 항이 수렴을 한다 그렇더라도 짝수 번째 항이랑 홀수 번째 항이 다른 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AN은 수렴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걸로 가는 거는 틀리게 되지만 우리 AN이 수렴하면 짝수 번째 항이든 홀수 번째 항이든 뭐 어떤 항이든 모두 다 똑같은 값으로 다가와야죠. 그러니까 기역번은 맞는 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니은번 두 수열 A의 2n과 A의 2n-1이 모두 수렴하면 수열 AN도 수렴한다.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말했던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홀수 번째 항과 짝수 번째 항이 각각 이렇게 수렴을 해요. 예, 얘도 수렴을 하고 우리 얘도 수렴을 한다. 예, 얘가 수렴을 하면 그러면 AN이 수렴을 하냐?
그러면 AN은 수렴을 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방금 우리 말했던 것처럼 얘가 수렴을 하고 얘가 수렴을 하는데 이들이 서로 다른 값으로 수렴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AN은 수렴하지 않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반례를 들어볼까요? 그래서 얘는 false가 되는 거고, 우리 반례 어떤 거 들 수 있냐? 뭐 간단한데 마이너스 1의 n승? 이런 거 볼까요? AN이 마이너스 1의 n승이다. 예, 그러면 얘 짝수 번째 항들은 계속 1이죠. 예, 그러니까 짝수 번째 항들은 1에 수렴을 할 텐데 홀수 번째 항은 어디에 수렴하냐? 마이너스 1에 수렴을 하겠죠. 그래서 짝수 번째 항은 1에 수렴하고 홀수 번째 항은 마이너스 1에 수렴하지만 AN은 수렴하지 않죠. 1과 마이너스 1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쟤는 진동이라고 하고 우리가 발산하는 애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디귿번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1 빼기 an이 0이면 수열 an은 수렴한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an 플러스 1 빼기 an이 0이면 얘가 수렴을 하냐? 얼핏 보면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이런 참거짓이 문제에서는 뭔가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애들 false인 경우가 많아요. 예, 틀린 경우가 많으니까 이거 잘 따져보셔야 돼요. 그래서 디귿번도 여러분들이 반례를 하나 아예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는데, 우리 AN은 루트 n으로 한번 잡아보죠. 우리 디귿에서 얘 반례를 우리가 한번 찾아보면, 예, 우리 AN을 루트 n으로 이렇게 잡아보는 거예요. AN을 루트 n으로 잡아보시면은 우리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 플러스 1 빼기 루트 n이 an 플러스 1 빼기 an이죠. 그리고 얘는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우리 부정형이고, 저 부정형은 이제 여러분들이 함수의 극한을 셌던 것처럼 뭔가 이런 식이 나오면 유리화 시키고 싶죠. 그래서 우리가 얘를 1분의 얘로 보고 분모 분자에 얘 더하기 얘를 곱해준다. 그럼 분모는 얘가 되고 분자는 n 플러스 1에서 n 뺀 거니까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런 다음에 n 무한대로 보내면 얘 0 되네요. 그러니까 an이 요 식을 만족하는 거죠. an 플러스 1에서 an을 뺀 게 0이다. 이걸 만족하지만, 그렇지만 얘는 수렴하냐? n이 무한대로 가면 얘 무한대로 가죠. 그러니까 발산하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false. 네. 틀리게 되겠다. 그래서 기역번은 맞고 니은 디귿은 틀렸구나. 그래서 디귿의 이런 반례 같은 건 여러분들 하나 기억을 해두시면, 네, 훨씬 편하니까 저런 반례들이 나올 때마다 좀 신경을 써서 기억을 해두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 4번. 네. 4번이 우리 앞에서 설명할 때 제가 언급했던 그 문제예요. 그래서 4번을 보시면은 요 앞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뭐라고 나와 있냐면 AN이 0이 아닌 실수에 수렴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AN이 수렴하는 수열이다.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 알려줬으니까 그거를 이용을 하셔야죠. 그래서 우리 AN의 극한값을 구하고 싶은데 우리는 AN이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모르는 게 아니라 얘가 이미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우리 그 수렴값을 알파라고 해보죠. 그럼 우리가 이 알파를 찾고 싶은 거잖아요. 이 알파가 뭐냐? 이걸 찾고 싶은 건데 AN은 어떤 식을 만족하냐? AN은 거기 있는 요 식을 만족하네요. AN 플러스 1분의 1이 2 마이너스 AN이다. 네. 여러분들 이제 수원 과정에서 점화식을 배웠을 텐데, 점화식을 배웠다고 해서 이거를 딱 점화식을 풀어서 AN의 일반항을 구한 다음에 걔 극한을 취해갖고 알파를 구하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건 우리가 풀 수 있는 형태의 점화식이 아니죠. 예, 어찌어찌해서 뭐 변형을 해서 풀 수 있다 치더라도 그것보다 우리는 뭘 이용해야 되냐면 AN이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고, 우리 앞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AN이 알파에 수렴하면 AN 플러스 1 어떻게 되나요? AN 플러스 1도 알파에 수렴한다. AN 플러스 100도 알파에 수렴한다. 우리 이거 배웠죠? 그러니까 이 식에서 우리 얘가 수렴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그냥 여기다가 극한을 이렇게 바로 취해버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네. 좌변, 우변이 똑같으니까 우리가 좌변, 우변에다가 바로 극한을 취해버리시고, 얘 극한을 취하면 우리 뭐 알고 있냐? 내가 얘가 알파에 수렴한다고 했으면 얘도 알파에 수렴을 하겠죠? 그러면 좌변에 있는 식은 알파분의 1 여기에 수렴을 하는 거고, 우변에 있는 식은 2-알파 여기에 수렴을 하겠죠. 예. 그럼 우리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알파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AN의 극한값 알파가 되겠죠. 여기다 알파를 곱해주시면 이게 뭐냐? 1은 2알파 빼기 알파 제곱이니까 얘 넘겨서 우리 간단히 해주시면 알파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이네요. 아, 그래서 알파는 1이구나. 아, 그래서 여기 AN은 1에 수렴하는구나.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그 문제에 주어진 조건, AN이 수렴한다, AN이 수렴하는 수열이다, 이런 사실이 이런 문장이 나와 있으면은 그걸 활용을 해서 아, AN이 알파에 수렴한다 이렇게 놓으시고, AN이 알파에 수렴하면 AN 플러스 1, 뭐 AN 플러스 2, AN 플러스 1000, 뭐 이런 애들 모두 다 알파에 수렴을 한다. 이걸 활용을 하셔가지고 이런 식에다가 바로 극한을 취해서 알파 값을 찾아준다. 네, 이거 점화식 푸는 거 아니고 우리가 바로 극한을 취해줘서 알파 값을 계산해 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 5번을 보죠. 5번. 네. 5번도 우리 앞에 내용 정리할 때 요거 이제 잘 봐두시라고 했죠. 그래서 5번이 어떤 세팅이냐, 두 개의 수열이 나와 있는데 하나는 무한대로 가고 하나는 실수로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 가번에 이제 우리에게 나와 있는 조건이 뭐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무한대로 간다고 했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an 마이너스 2bn은 어디로 가나요? 얘는 6으로 가겠네요. 6으로. 네. 그러면 얘 그냥 크게 하나의 수열처럼 생각을 하세요. 우리 앞에서 했던 내용 정리할 때 나왔던 것처럼 하나의 수열은 무한대로 가고 있고 하나의 수열은 실수값에 수렴하고 있어요. 우리 뭐 생각하라 그랬냐? 이런 세팅이 나오면 무조건 얘분의 얘가 0에 수렴한다. 이거 이용하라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3an 빼기 2bn, 이 아이는 어디로 수렴할 거냐? 얘는 0에 수렴을 할 거예요. 네. 얘가 무한대로 가고 있고 얘는 6으로 가고 있으니까 얘는 0에 수렴할 텐데, 이 식을 우리가 좀 변형을 해주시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3an 하면 3이고 an분의 마이너스 2bn 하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고, 그럼 이게 0이라는 얘기예요. 네. 이게 0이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an분의 bn은, 그럼 얘는 어디에 수렴하겠냐? 이 값이 0에 수렴하려면 이 값이 2분의 3에 수렴을 해야 되겠죠. 네, 2분의 3에 수렴을 해야지 2 곱하기 얘 한 게 3이 돼서 얘가 0에 수렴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 세팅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 바로 얘분의 얘가 0에 수렴을 한다. 그 식을 활용해서 우리 이런 걸 하나 찾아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뭘 할 수 있냐? an분의 bn은 2분의 3에 수렴을 한다. 이걸 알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 이제 거기에 극한값을 쟤를 활용을 해서 구해야겠다. 그래서 우리에게 뭘 구하라고 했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우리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4an 더하기 우리 5bn 더하기 분의 an 더하기 bn 얘를 계산하라고 했어요. 얘를 계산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 an분의 bn이 2분의 3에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 양변을 an으로 나눠준다. 그럼 여기 an으로 이렇게 나눠주시고 여기도 an으로 나눠주시고 여기도 an으로 나눠주시고 얘도 an으로 나눠주시면은 얘 약분돼서 4만 남는 거고 얘 약분돼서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는 요 아이가 2분의 3에 수렴하는 거 알고 있죠? 요 아이가 2분의 3에 수렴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얘 극한 취해주시면 결국 1 더하기 2분의 3분의 4 더하기 5 곱하기 2분의 3 이렇게 수렴하겠죠. 네. 이게 이제는 우리 수렴하는 수열들 더하고 빼고, 더하고 나누고 한 거니까 수렴하는 수열들 사칙 연산이니까 그냥 수렴값들 사칙 연산해 주시면 된다. 우리 이런 거 싫어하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2를 곱해줄까요? 그럼 여기는 2 더하기 3이니까 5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2 곱해주면은 8 더하기 15인가요? 그래서 24. 그래서 주어진 함수값은 5분의 23에 수렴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했던 내용들 잘 정리를 해주시고 그거 이제 적용해서 문제 푸는 것들 이렇게 연습해보세요. 자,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